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나운서 김미정입니다. 오늘 유튜브를 통해 청라생활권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 오늘만큼은 유튜브 시청 꼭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가 너무너무 좋은 현장이거든요. 이 모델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실까요? 먼저 모형도를 살펴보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칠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타입은 팔십사 타입, 구십구 타입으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 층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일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대형 평수 위주이고요. 모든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공원 조망권을 갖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다 포베이면서 채광과 통풍 또한 완벽한 단지입니다. 현재 이곳 연희공원 호반써밋은 매력적인 계약 조건으로 정말 많은 방문객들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계약금 이 회 분납제도와 중도금 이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 입지가 청라생활권에 속하다 보니 일 차적으로 청라지구의 주민들과 인근의 인천, 김포 또는 서울 강서 지역에서 방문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변 지역의 팔십사 타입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에 준공한 청라 한양수자인의 경우 팔억을 호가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 준공한 청라 한신더휴의 경우에는 칠억 삼천 정도입니다. 참고로 저희 호반써밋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쯤이면 청라지구의 연식이 십 년 차에 육박하면서 청라와의 가격 경쟁이 충분하게 되겠죠. 연희공원 호반써밋 분양가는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분양가격이 오억 팔천에서 육억 이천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정말 충분한 가격 경쟁력이 있는 곳이죠. 현재 기준으로 안전마진이 바로 보이지는 않겠지만 다들 요즘 아시다시피 자재값, 공사비가 점점 더 상승하고 또 제가 방금 전 언급해드렸지만 청라지구 아파트 십 년 차가 되어가면서 연희공원 호반써밋의 단지 수요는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양가는 타입별, 층별로 상이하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꼭 우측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청라하면 개발 호재가 끊이지 않는 곳이죠. 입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에 들어오는 호재 또한 가득한데요. 청라 스타필드, 코스트코 등 주거 인프라는 십 분 이내로 함께 공유할 수 있고 청라에 대한민국 일 등 병원이 들어온다는 소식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네, 서울 송파구에 있는 아산병원이 바로 이곳에 들어옵니다. 송도 신도시에도 세브란스 병원이 들어서죠. 청라지구에는 의료 복합타운인 아산병원이 들어서게 됩니다.
또한 국내 최초의 돔구장 쇼핑몰, 호텔 등이 합친 복합형 스타필드가 들어오게 되면서 생활 편의권에서 앞서갈 수 있는 부분도 보이는 듯합니다. 그리고 축구장 백삼십오 개 넓이인 구십구만 제곱미터의 숲세권 대규모 공원이 단지 앞에 있고요. 연희공원 내 초등학교 신설 예정 등 단지 퀄리티가 청라지구 단지와 비교해 봤을 때에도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통 환경도 변화가 많습니다. 현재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이외에도 제삼 연육교, 칠 호선 청라 연장선, 그리고 인천 도시철도 삼 호선 등이 계획되어 있어 광역교통망 또한 좋아지고 있다는 사실 꼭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거만 있다고 입지가 뛰어난 건 아니죠. 이곳 청라지구 인근에는 기업의 배후 수요 또한 활발한데요. 하나금융타운, 엘지전자 인천캠퍼스, 서부 일반산업단지, 서구청 등 배후 수요 또한 가득합니다. 특히 하나금융타운은 이천이십오 년 하나금융그룹 청라 헤드쿼터가 자리 잡을 예정으로 총 육천여 명의 하나금융 직원이 청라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저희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은 기업의 쾌적한 주거 배후단지로서 역할을 톡톡히 할 전망인데요. 더욱더 기대가 되는 현장입니다. 자, 이제 내부 타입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타입 소개도 함께 보실까요? 호반써밋 파크에디션 팔십사 타입 먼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신발장과 팬트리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양의 신발 수납이 가능해 보이고요. 그리고 신발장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들을 보관할 수 있게 신발장 하부가 띄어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짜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캠핑용품이나 스포츠용품, 골프용품 등 나가기 직전에 가지고 나가야 하는 물건들을 이곳에다 편리하게 보관할 수가 있고요. 이 팬트리장 전면이 이렇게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용모 체크까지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현관부터 고급짐이 뚝뚝 묻어나는데요. 내부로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으로 들어와 바로 옆에 있는 공용 욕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슬라이딩 욕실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욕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은 공용욕실 옆에 있는 삼 번 방이고요. 천장에는 에어컨 그리고 공기청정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정말 발코니 못지않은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바깥 조망 감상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굉장히 깊고 높기 때문에 침구 수납까지 가능해 보이고요. 이 붙박이장이 하나, 두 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많은 양의 옷도 수납이 충분해 보입니다. 자, 이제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짜잔! 팔사 타입인데 거실이 유독 넓다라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자, 이곳에는요, 가변형 벽체를 이용해서 집을 내 마음대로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이 번 방과 거실을 통합한 거실 확장형으로 꾸며 놓았는데요. 만약에 자녀가 많으시거나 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삼 번 방, 이 번 방을 놓으시고 기존의 거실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네, 그리고 이 번 방과 삼 번 방을 합쳐서 방을 넓게 쓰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곳은 현재 거실에 집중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일단 천장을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에어컨과 공기청정기의 모습 역시 방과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 창을 보실게요. 네, 제가 앞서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은 전 세대가 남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공원 안에 들어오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바깥 조망을 아름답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채광과 환기가 좋은 것은 물론이겠죠? 자, 이 거실의 창과 주방의 창이 맞통풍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민감해하시는 환기 문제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을 보시면요. 이 거실 한쪽 벽면이 아트 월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요. 고급스러운 갤러리에 온 것 같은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거실 저와 함께 둘러보셨고요. 맞은편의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에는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남은 공간 하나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팬트리 못지않은 수납 공간까지 자랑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 주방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 인용 식탁이거든요. 이게 팔사 타입에 들어왔는데도 주방이 전혀 좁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넓게 설계가 잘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한 디귿자형 구조로 주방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상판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 싱크대 볼이 넓게 빠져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의 창과 맞통풍 구조인 주방 창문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주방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자, 이곳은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겸 실외기실입니다. 네, 실외기실이 방 바로 옆에 있는 경우에는 소음에 좀 민감할 수가 있는데 이곳은 센스 있게 주방 안쪽으로 빼놓았습니다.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요즘 개별 난방 선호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은 개별 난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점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주방 소개 다 안 끝났는데요. 알파룸으로 가보실게요. 자, 알파룸 앞에 있는 주방 팬트리 먼저 보겠습니다.
팬트리 공간 내심 아쉬웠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센스 있게 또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청소용품이나 실온에 놔둬도 되는 제품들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 팬트리 바로 옆에는 알파룸이 있습니다. 팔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 번 방, 삼 번 방, 안방, 그리고 알파룸을 설치하게 된다면 네 개의 방을 갖게 되는 거겠죠? 네, 정말 다양하고 많은 방을 여러분의 용도에 맞게 입맛대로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천장에는 에어컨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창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채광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호반써밋 파크에디션 안방의 모습입니다. 아늑하게 잘 꾸며놓았죠? 이렇게 침대를 놓고도 충분히 널찍한 공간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발코니 먼저 보실게요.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기 그리고 이렇게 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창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원 조망 충분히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발코니 안쪽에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의 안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곳은 파우더룸 겸 드레스룸인데요. 이 파우더룸에도 센스 있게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은 부부의 옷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짜잔! 자, 이렇게 드레스룸에도 창문을 설치해 놓아서 네, 옷들을 쾌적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부부욕실인데요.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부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욕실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팔사 타입 저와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호반써밋 파크에디션 이번에는 구십구 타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구구 타입이어서 그런지 널찍해 보이죠? 이렇게 팬트리와 신발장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팬트리 먼저 볼게요. 짠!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포츠용품, 골프용품, 각종 용품들 이곳에다 보관하고 나가기 직전에 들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역시나 이곳 전면이 거울로 되어 있어서 용모 체크하기도 굉장히 수월해 보입니다. 자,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있는데요. 짜잔! 자, 이렇게 넓고 큰 신발장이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많은 양의 신발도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신발장 하단부 보시면요. 이렇게 하부 센서 등이 있고 자주 신는 신발들을 이곳에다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현관 둘러보셨고요. 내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바로 옆에 있는 공용욕실로 이동을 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욕조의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욕실장에 욕실용품들 충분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방의 모습도 한번 볼까요? 네, 이곳은 삼 번 방입니다. 이렇게 넓게 나 있는 창을 통해서 아름다운 공원 view 감상 가능하고요. 천장에는 에어컨과 공기청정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방 안쪽에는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하나 그리고 두 개 설치되어 있어서 만약에 자녀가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자녀 수납 가능해 보입니다. 다른 방도 한번 볼게요. 어? 다른 방을 둘러보기로 했는데 왜 거실이 나왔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으시죠? 자, 이곳은 팔사 타입과 동일하게 이 번 방과 거실을 합쳐놓은 거실 확장형으로 꾸며놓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실을 한층 넓게 가족들과 함께 어울리는 공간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거실 확장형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자녀가 많으신 분들 혹은 여러 개의 방을 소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 방과 삼 번 방을 나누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이 번 방과 삼 번 방을 합쳐서 하나의 방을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에는 개방형 서재 그리고 거실을 합쳐놓은 모습으로 꾸며놓았고요. 천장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보다 넓고 깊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에어컨과 공기청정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곳도 역시 전세대 남향입니다. 거실의 창과 주방의 창이 맞통풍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민감해하시는 환기 문제 전혀 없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일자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동에 가리지가 않아서요. 충분히 공원 조망 아름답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너무 좋죠? 자, 그리고 거실의 한쪽은요, 고급스러운 아트 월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네, 맞은편의 주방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 주방 쪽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와 냉동고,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예, 잔여 공간 없이 네, 팬트리 못지않은 수납 공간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을 포함해서 디귿자형 구조로 주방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싱크대 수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희 상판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창이 거실과 맞통풍 구조이고요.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창도 굉장히 넓게 빼놓았다는 점, 이 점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주방의 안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곳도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실외기실을 한 곳에다 모아놨고요. 보일러실 개별 난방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도 충분한 공간들이 나옵니다. 이곳에다 분리수거함 놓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주방 아직 다 안 끝났는데요. 네, 주방 모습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을 놓고도 충분히 주방이 넓어 보이죠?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네, 확장형 옵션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 확장 안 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사실상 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장식장이 굉장히 세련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와, 마치 갤러리에 온 것 같지 않나요? 네, 우리 이런 컵이나 잔들, 예쁜 잔들 모으는 주부님들 참 많으실 텐데 이곳에다 예쁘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짜잔! <laughs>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자, 이렇게 나만의 홈바, 홈카페도 이곳에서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이쪽에는 알파룸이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팔사 타입과 동일합니다. 만약 이 번 방, 삼 번 방, 알파룸, 안방을 더하면 총 네 개의 방까지 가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 알파룸 크기 보세요. 와, 이게 알파룸입니까? 사실상 또 하나의 다른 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크기가 넓고요. 네, 천장에 에어컨, 공기청정기, 그리고 창문까지 그냥 또 하나의 사 번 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으로 가볼게요. 자, 굉장히 모던하게 꾸며져 있는 안방의 모습입니다. 천장에 에어컨 보셨고요. 발코니 공간 먼저 볼게요. 자, 우리 식물 키우시는 식집사 분들을 위한 이 샤워 수전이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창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공원 view 아름답게 감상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대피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의 안쪽도 볼게요. 자, 구구 타입에는 조금 특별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보실까요? 와, 자, 이 드레스룸을 열고 들어왔더니 파우더 룸, 고급스러운 파우더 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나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했고요. 이렇게 충분히 수납 가능한 수납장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드레스룸이 끝인가? 라고 생각하신 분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자, 이곳에도 또 하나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짜잔! 저는 정말 드레스룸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놓은 걸 보니까 제 기분이 다 좋아지는데요. 네, 이렇게 옷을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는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의 옷과 가방 등등 충분히 수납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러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럽게 이런 장을 설치해서 조금 집을 갤러리 같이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부부욕실입니다.
어? 부부 욕실인데 뭔가 호텔 욕실 같지 않나요? 네, 오 성급 호텔에 가면 이런 세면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꾸며놓았죠. 자, 부부 욕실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욕실장을 다른 쪽으로 빼놓아서 조금 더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고요. 거울도 굉장히 큽니다. 네, 정말 호텔이 부럽지 않은 공간인 것 같고요. 이렇게 샤워부스, 변기, 세면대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구구 타입까지 모두 둘러봤습니다. 청라 국제도시 바로 옆 인천 연희공원 내 들어서는 호반써밋 파크에디션. 계약금 오 퍼센트 분납, 계약지원금 혜택. 팔사 타입 오억 중반에서 육억 초반, 구구 타입 육억 중반에서 칠억 초반. 세계 최초, 세계 최고 스타필드 청라 돔구장. 더해서 코스트코 아산병원 들어서죠. 누구나 인정하는 좋은 입지. 투자는 타이밍이라는 말이 있죠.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타입은 잘 둘러보셨나요? 대단지인 만큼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커뮤니티 시설 또한 놓칠 수 없겠죠? 이곳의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면 스크린 골프 연습장, 도서관, 주민회의실, 독서실, 키즈클럽, 지엑스룸, 피트니스 등 자녀들, 어른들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쾌적하고 즐거운 커뮤니티로 가득한 시설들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곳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은 인천 서구에서 청라의 교통, 주거 생활 편의시설을 자유롭게 이용하면서도 공세권으로 조성되는 아주 특별한 단지입니다. 중대형 단지로 구성되는 만큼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나는 아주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현재 인천의 신규 분양시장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어서 이번 연희공원 호반써밋 파크에디션 또한 빠른 완판이 예상되는 현장인데요. 계약 순서에 따라 좋은 로얄동, 층수 선점 경쟁이 아주 치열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문의를 주셔서 알아보시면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타입별 정확한 분양가와 계약 조건 혜택, 현재 남은 동호수 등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방문 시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어 미리 우측에 나가는 상담 번호 또는 여기 하단에 나가는 번호로 미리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연희공원 호반써밋 파크에디션의 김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